700년간 유럽 대륙을 혼행한 화려한 영광이 살아 숨쉬는 땅. 풍부한 예술의 영혼은 여행자를 매혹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음악적 유산하면 그 어떤 나라가 이곳을 따라올 수 있을까요? 살아있는 유럽의 맥박을 온몸으로 느끼며 알프스의 아름다움을 따라가는 여정. 순백의 알프스가 선사하는 설원과의 마주침은 제 마음을 더욱 설레게 만듭니다. 알프스에 깃든 흥미로운 이야기를 따라 봄날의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 유럽의 심장 오스트리아를 만나러 갑니다. 아시아 대륙을 가로질러 비행기로 10시간 거리에 있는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는 유럽의 중심부 8개의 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내륙 국가입니다. 그 첫 여정은 장엄한 산들의 향연을 만날 수 있는 곳 알프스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국토는 3분의 2가 알프스 산악지대입니다. 사계절 내내 눈부신 설산을 만날 수 있는 오스트리아. 특히 티롤 지역은 3000m급 봉우리가 600여 개가 넘어 예로부터 산들의 나라로 불렸습니다. 오스트리아를 여행하다 보면 산악지역만큼이나 자주 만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만년설과 빙하가 만들어낸 알프스 자락의 아름다운 호반들이죠. 높은 산봉우리와 어우러진 호수가 참으로 절경입니다. 호수들의 경치를 만끽할 수 있는 짜츠캄머굿 지역은 크고 작은 호수를 따라 마을이 아기자기하게 형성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할슈타트 마을은 그 풍광이 매우 아름다워 알프스의 진주라 불리는 곳이죠.
유럽 왕실의 휴양지이자 많은 예술가들의 영감이 되어준 할슈타트 호수. 맑고 투명한 호수에 얽힌 재미난 일화가 있는데요. 물이 너무 맑아 송어가 걸려들지 않자 일부러 물을 흐려놓는 낚시꾼. 그런 낚시꾼에게 걸려든 송어를 바라보다 만들었다는 노래가 있죠. In einem Bächlein helle, da schoss im frohe Ei, die launische Forelle vorüber wie ein Pfeil. Ich stand dem Gestade und sah in süßer Ruhe des munter Fischleins Pfade im klaren Bächlein zu, des munter Fischleins Pfade im klaren Bächlein zu.
Du kannst voll gut singen.
Okay, danke. Fahren wir nach Haus. <laughs> 아, 저보고 노래 너 참 잘하네. 이렇게 아주 능청스럽게 얘기하네요. 슈베르트의 음악처럼 맑고 투명한 호수를 느끼고 돌아가는 길. 인근 마을에서 제 발길을 멈춰 세우는 정겨운 풍경을 만났습니다. 알프스를 따라가는 기나긴 여정의 첫 시작. 이곳에서 며칠이고 머물고 싶어집니다. 아름다운 호수 마을의 가슴 벅참을 뒤로한 채 이번엔 알프스의 심장이라 불리는 티롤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오스트리아의 서부 티롤주는 알프스의 험준한 산악 지역이 집중된 곳입니다. 새하얀 숲길을 따라 무작정 걷다 보니 이색적인 풍경 한 조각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어요. 이게 개나리예요, 개나리. 보십시오. 이게 개나리인데 여기도 봄인데 이렇게 개나리가 피었는데 그 위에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봄과 겨울이 공존한 그런 곳이에요. 날씨의 변화가 많기 때문에. 새하얀 눈과 봄꽃의 만남, 생전 처음 본 모습인데도 이곳에선 참 조화롭게 느껴지네요. 알프스의 진짜 아름다움을 만나러 가는 길. 오스트리아의 알프스를 찾는 여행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거쳐가는 곳이 있습니다. 3000m 높이의 눈 덮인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싸이는 인스부르크. 이곳은 전 세계 알프스 여행객들이 여정의 첫 출발지로 삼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강과 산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인스부룩이라는 도시의 이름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여기 보이는 이 아름다운 강, 이 강을 Fluss 또는 인스라고 하고요. 여기 다리는 Brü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과 이 다리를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이 돼서 이곳을 인스부룩이라고 합니다. 시가지 밖으로 나가자 이번엔 온통 초록 세상이 펼쳐집니다. 험준한 산맥은 긴 시간 빙하에 깎여 내려가 커다란 계곡과 가파른 협곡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그 비탈진 곳에 집을 짓고 옹기종기 살아갑니다. 정말 한 폭의 풍경화를 보는 듯 아름답습니다. 여기 오스트리아는 탈이라는 지명이 들어간 곳이 되게 많아요. 이쪽을 보면은 알프스 산들이 워낙 장대하기 때문에 산과 산 사이에 이렇게 협곡을 이루고 있는데 이 협곡을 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는 그 도시들이 뭐 질러탈이라든지 인탈이라든지 또 스픽탈이라든지 뭐 탈이 지명이 들어간 곳이 많습니다. 탈을 협곡이라고 얘기를 하죠. 안녕. 따뜻한 햇살 아래 한가롭게 풀을 뜯는 녀석들. 가파른 산간마을 농사짓기 힘들었던 알프스 사람들은 소와 양을 방목하며 목축업을 기반으로 살아왔습니다. 넓은 자연을 공평하게 나누는 규칙도 생겨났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들이죠. 여기 이렇게 펜스를 쳐놓은 거는 이 구역이 있어서 마음대로 이렇게 방목하지 않고 이 구역 안에서만 소들이 있을 수 있도록 이 안에 전기가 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기네 구역 안에서만 소를 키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봄날의 알프스가 선사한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가는 여정. 호수와 협곡, 서러움과 초원, 오스트리아에서 만난 알프스의 다양한 얼굴들은 제 가슴 속에 오래도록 머물 것 같습니다. 알프스를 꼭 닮아있는 이 노래와 함께 말이죠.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 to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low, bloom and gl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